자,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잠시만 네, 앞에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두 사람의 성스러운 예식 해설을 맡게 된 사회자 홍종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하객 여러분들께 조금 더 새롭고 의미 있는 결혼식을 위해 특별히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결혼식이 진행되는 동안 여러분 따뜻한 축하의 박수와 또 함성까지 정말 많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동현 군과 신부 안다현 양의 결혼식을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로 성스러운 결혼식을 위한 양가 어머님들의 화촉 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하객분들께서 뒷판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 양가 혼주분들께서 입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우리 두 어머님들을 위해서 각각 파이팅 메시지를 남겨주셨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신랑님께서 신랑 측 어머님께 전하길요. 저에게 있어서 어머니는 무엇이든 의논할 수 있고 의지할 수 있었던 단짝 같은 친구분이었습니다. 저를 키우시느라 늘 앞자리에 서 있기보다 늘 뒤에서 바라봐 주셨는데, 저 오늘은 가장 빛나는 자리에서 저희 두 사람 결혼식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긴장하지 마시고 오늘 저희랑 같이 주인공이신 만큼 멋지게 입장해주세요 라고 우리 신랑님께서 남겨주셨고요. 자, 우리 신부님께서 신부 측 어머님께 전하길, 엄마, 늘 제 편 들어주고 힘이 되어줘서 고마워요. 이날이 오기까지 엄마가 많이 웃고 또 많이 울었을 거 잘 알고 있어요. 앞으로는 마음 더 자주 표현하면서 엄마가 늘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그런 멋진 딸이 될게요. 사랑해요 엄마 라고 우리 신랑 신부가 남겨주셨는데요. 자, 오늘 식의 첫 번째 입장인 만큼 우리 두 분께서 입장하실 때 여러분 뜨거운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니 입장! 네, 너무 아름다운 이 두 분께서 단상을 향해서 입장하고 계시고요. 저는 혼주분들께서 단상으로 오를 때까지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저 차례대로 양가 어머님들께서 화촉의 불을 밝혀주실 예정인데요. 저희 어머님들께서 화촉을 밝혀주실 때마다 다시 한번 커다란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우리 신랑 측 어머님께서 화촉을 밝혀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우리 혼주분들께서 긴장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신부 측 어머님께서도 화촉을 봐주시겠습니다. 자, 이제 두 분께서는요, 이 단상 앞쪽으로 나오셔서 서로 마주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 양가 어머님들께서 서로 맞절의 인사를 나누실 건데요. 자, 우리 혼주분들께서 맞절하실 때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자, 이제 두 분께서는 하객을 향해서 돌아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자리를 참석해 주셨는데요. 전례식의 두 주인공, 바로 신랑과 신부를 대신해서 우리 양가 혼주분들께서 대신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laughs> 네, 우리 두 분께서는 마련된 자리에 천천히 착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전례식의 첫 번째 식순을 정말 멋지게 밝혀준 양가 어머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드디어 전례식의 주인공분을 만나볼 차례인데요. 자, 하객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저 뒤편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멋진 신랑님께서 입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신부님께서 우리 신랑을 소개하길, 신랑은요, 추운 겨울의 난로처럼 따뜻하고 포근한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추위를 잘 타는 신부에게는요, 아무리 추운 겨울이라도 따뜻한 봄처럼 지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존재다라고 말했는데요. 자, 더불어 훤칠한 키와 듬직한 체격까지 우리 신부의 외적 이상형마저 취향 저격한 그야말로 매력쟁이 남자친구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신랑의 장점을 소개하면 오늘 결혼식이 끝날 때까지 말해도 모자랄 만큼 정말 많지만요. 그중에 하나만 꼽자면 바로 대화가 잘 통할 수밖에 없는 우리 두 사람의 코드라고 하는데요. 자, 너무나 멋진 신랑이 입장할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결혼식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의 식의 첫 번째 주인공 정말 멋진 신랑님께서 정말 듬직하게 입장을 해주셨는데요. 자, 이어서 오늘의 식의 또 한 사람의 주인공 바로 신부 입장 순서가 되겠습니다. 하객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되겠고요. 자, 신랑님께서 우리 신부를 소개하는 우리 신부님께서 우리 신랑의 장점을 말했을 때와 똑같은 내용으로 바로 서로의 대화 코드가 너무 잘 맞는 점을 먼저 말씀해 주셨는데요. 신부와 데이트할 때면 생각해보면 단 하루도 만나서 웃지 않았던 적이 없을 만큼 함께 있으면 너무 재밌고 잘 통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어떤 농담을 해도요, 너무 잘 웃어줘서 우리 신부의 웃는 표정이 너무 여운 깊고 사랑스럽다라고 말했는데요. 우리 신부의 웃는 표정을 보고 있으면 우리 신랑도 저절로 미소 지어질 만큼 가장 소중하고 고마운 존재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신랑에게 이 세상 단 하나뿐인 너무나 소중한 신부가 등장할 때 여러분 계속해서 따뜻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부 등장. 네, 너무나 사랑스럽고 소심한 우리 신부님께서 입장을 해주셨는데요. 자, 우리 신부님께서는 천천히 우리 거실 넓은 위쪽으로 우리 아버님과 함께 올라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신부가 입장하는 걸음 걸음마다 여러분 계속해서 따뜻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부 입장! 네, 여러분 계속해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분들께서는 우리 신부가 옆에 지나갈 때 예쁘다, 사랑스럽다 이렇게 칭찬도 마음껏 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우리 신랑님께서는 벌써부터 사랑 가득한 눈빛으로 우리 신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신랑님께서는 사랑하는 신부님을 마중하러 나가시겠습니다. 네, 너무나 감동적인 순간인데요. <laughs> 자, 이제 정식으로 우리 신랑 신부 두 사람이 단상을 향해서 입장할 거고요. 자, 우리 주인공들이 단상을 오를 때까지 여러분 계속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 어느 때보다 정말 멋지고 아름다웠던 신랑 신부 두 사람의 입장 순서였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두 사람이 만난 지 836일 되는 날이며 우리의 결혼기념일입니다. 자, 함께한 모든 날들과 또 앞으로 함께할 모든 날들을 기억하며 그리고 지금의 순간을 영원히 행복하게 추억하며 기억할 수 있도록 이 두 사람 맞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두 사람은 하객을 향해서
혼인서약서. 저희 두 사람이 부부라는 이름으로 첫 발을 내딛는 오늘, 귀한 시간 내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소중한 분들을 모신 오늘 지켜봐 주시는 모든 분들 앞에서 저희 두 사람은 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
저 김동현은 신부 안다연을 아내로 맞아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서로를 아끼고 이해하며 항상 든든한 존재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
저 안다연은 신랑 김동현을 남편으로 맞아 언제나 진심으로 따뜻한 마음과 존중으로 함께하며 늘 곁에서 힘이 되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 늘 같은 자리에 서서 모든 순간을 함께하고 인생의 긴 여정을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남편이 기쁠 때나 슬플 때면 언제나 함께하며 작은 일상 속에서도 서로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고 언제나 따뜻한 인생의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함께한 시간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더 많음에 감사하며 서로에게 늘 힘이 되는 사람으로 신뢰와 존중의 마음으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의 이 마음을 잊지 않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2025년 4월 12일 신랑 김동현,
신부 안다연.
네, 평생 사랑하고 아껴주면서 평생 동안 배려하면서 계신 신랑 신부 두 사람의 소중했던 혼인서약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다시 한번 천천히 마주서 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이 두 사람의 아름다운 예물 교환 순서가 있겠습니다. 하객분들께서는 신랑 신부가 서로 손에 반지를 껴줄 때 다시 한번 따뜻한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우리 신랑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신부님의 손에 반지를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신랑님께서 멋지게 우리 신부님의 손에 반지를 껴주셨는데요. 자, 이어서 우리 신부님께서도 사랑하는 신랑님의 손에 반지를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결혼식 순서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 중 한 순간인 만큼 저희 친구분들께서도 지금 이 아름다운 영상과 사진으로 마음껏 남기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어느 때보다 소중하고 아름다웠던 신랑 신부 두 사람의 예물 교환 순서였습니다. 자, 이제 우리 신랑 신부 주인공들은 천천히 하객을 향해서 돌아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 이 두 사람이 정말 정식으로 하나님을 선언하는 성혼선언문 낭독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성혼선언문은 사회자인 제가 직접 낭독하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성혼선언문의 마지막 내용은 우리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라는 내용인데, 자, 제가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라고 하면 하객분들께서는 신랑 신부 두 사람의 행복한 앞날을 위해 다시 한번 따뜻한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김동현 군과 또 신부 안다연 양은 사랑하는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을 모신 자리에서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서약했습니다. 우리 두 사람의 아름다운 약속에 이 혼인의 증인 중 한 사람으로서 우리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다음은 우리 주인공들에게 계속해서 축사를 들려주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친구분께 여러분 따뜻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부 안다연 양의 중학교 친구 정은상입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에서 소중한 친구 다연이를 위한 축사를 맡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다연아, 너무 결혼 축하해. 사진으로도 봤는데 진짜 실물이 너무 이쁘더라. <laughs> 다연아, 나는 언제나 다정하고 배려 깊은 너 덕분에 많은 위로를 받았고 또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얻었어. 네가 내 부당한 상황에서 대신 화내주고 현실적인 조언도 해주고 그래서 또 다독여준 덕분에 어려운 시기도 잘 헤쳐나갔던 것 같아. 동현 씨도 그런 다연이의 모습에 결혼을 결심한 거겠지? <laughs> 동현 씨, 우리 다연이 잘 부탁드려요. 제가 딱 두 가지 당부만 드려도 될까요? 다연이 사진 찍어주실 때 발끝을 핸드폰 화면 밑에 맞춰서 이렇게 길어 보이게 찍어주세요. 키 크고 늘씬한 다연이를 잘 담지 못해서 조금 아쉬워하더라고요.
또 다현이가 새로 나온 간식을 아주 좋아하니까 퇴근길에 주말에 마트와 편의점 투어도 함께 해주세요. 신상 간식 소식은 다현이가 누구보다 빠르게 접할 테니까 그냥 구매에 같이 힘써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언제나 서로에게 집중하길 바라며 행복한 가정 이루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축하해, 다현아.
자, 우리 친구분께서는 그냥 퇴장하지 마시고 우리 신부님과 따뜻하게 포옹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우리 두 사람의 친구분이 서로 포옹할 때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다음은 계속해서 우리 신랑 신부 결혼식을 축하하는 축가 무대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무대는 정말 너무나도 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은 게 바로 신랑의 친구분께서 우리 신랑 신부를 위한 또 멋진 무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자, 우리 신랑님과는 12년 지기의 친구분이고요. 우리 두 사람도 음악을 너무 좋아해서 또 함께 버스킹 공연 경험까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친구분의 소중한 무대를 한번 기대해보면서 우리 손진현 친구분께 여러분 뜨거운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너를 감싸며 살아있음을 그대에게 늘 감사해요. 부족한 내 마음이 누구에게 힘이 돼주는 그것만으로 그대에게 늘 감사해요. 그 누구에게도 내 사랑이란 걸 부끄럽지 않게 늘 함께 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랑이란 걸 후회하지 않도록 그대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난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지금처럼만 서로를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도현아, 다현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다. 축하해. 그 어디에서도 나의 사람인 걸 잊을 수 없도록 늘 함께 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람이란 걸 아파하지 않도록 그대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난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지금처럼만 서로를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내 삶의 이유라면 더 이상 나에게 그 무엇도 바랄 게 없어요. 지금처럼만 서로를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정말 매력적이었던 너무나 멋지고 또 감동적인 무대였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딸 다현아, 오늘 두 사람 결혼 너무 축하하고 엄마의 딸로 태어나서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마워. 엄마는 늘 우리 다현이 편인 거 알지? 천년, 만년, 백년해로 하는 우리 두 사람 행복한 결혼생활 늘 응원할게. 사랑한다 우리 딸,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가 인사할 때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우리 두 분께서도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랑 따뜻하게 포옹 한 번씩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여쁜 우리 다현이 예쁘게 잘 키워주신 우리 사돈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우리 다현이를 처음 봤을 때 지적이고 또 너무 예뻐서 처음 보자마자 우리 며느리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또 이렇게 가족으로서 인연이 돼서 너무 행복해. 동현아, 자라면서 한 번도 속썩인 적 없는 모범적이고 반듯한 착한 아들이었지? 우리 두 사람이 함께한다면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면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을 거야. 우리 두 사람 결혼 너무 축하하고 사랑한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가 인사할 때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우리 어머니께서도 천천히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랑 따뜻하게 포옹 한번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 우리 며느님을 먼저 포옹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럼 계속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앞서 각자 입장했던 우리 신랑 신부 입장과는 다르게 이제는 정식으로 부부가 하나가 돼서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자, 하객분들께서 신랑 신부가 인사하면 우리 두 사람의 행복한 앞날을 위해 다시 한번 뜨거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자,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 행진에 앞서서 주인공들이 준비한 셀카 촬영 이벤트 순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사진 작가님들께서는 우리 주비석 쪽으로 잠시만 자리 이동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그대로 단상을 향해서 돌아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사진 작가님들께서도 주례석 쪽으로 잠시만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리 신랑과 신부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그대로 단상을 향해서 돌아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부님께서도 네, 천천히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셀카 이벤트는요, 저기 뒤에 서 계신 하객분들부터 양가 손주분들까지 다 같이 나오는 셀카인 만큼, 자, 제가 1번이라고 하면은 우리 다 같이 손하트를 우리 앞에 정면 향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도 우리 작가님 향해서 손하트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1번 손하트입니다. 어머니, 요겁니다. <laughs> 아, 우리 신랑 측 어머님께서 가장 멋지게 포즈를 잘 취해주고 계신데요. 자, 1번 손하트입니다. 1번은 손하트.
자, 오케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2번은 머리 위로 손하트인데 우리 신랑과 신부님께서는 한 손씩 하트 만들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2번 머리 위로. 자, 우리 커플이 같이 왔다 함께 해주시면 되겠고요. 나는 혼자다 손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머리 위로. 우리 신랑 측 하객님들 죄송합니다. <laughs> 솔로분들이 많으시네요. 자, 2번 머리 위로.
자, 머리 하트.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3번은 우리 신랑님의 휴대폰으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님께서는 영상 재생 버튼 눌러주시고요. 오늘 오른쪽에 신부 측, 또 가운데 왼쪽에 신랑 측까지 한번 원형으로 좀 돌면서 화면 잘 나오는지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신랑님 영상 잘 나올까요? 자, 되셨고요. 자, 마지막은 영상인 만큼 자, 제가 신랑 신부 하면 우리 손을 들면서 결혼 축하해 하고 큰 소리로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습 한번 가겠습니다. 신랑 신부! <laughs> 자, 그럼 조금 더 크게 제가 연습했습니다. 자, 신랑 신부! 자, 마지막으로 신랑 신부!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다시 이제 행진을 위해서 이제 하객을 향해서 돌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오늘 예식의 피날레 바로 본격적인 우리 신랑 신부 두 사람의 힘찬 행진반이 남았습니다. 오늘 주인공들 행진에 앞서서 우리 하객분들께서는요, 잠시만 일어나셔서 우리 기립박수로 우리 주인공들을 뜨거운 박수와 함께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하객분들과 친구분들께서는 잠시만 일어나셔서 우리 기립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신랑 신부가 행진할 때 여러분 그 어느 때보다 100배, 또 1000배 뜨거운 박수와 또 함성까지 정말 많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우리 친구분들께서는 자, 지금 미리 휴대폰 카메라는 동영상으로 준비해 두셨다가 우리 신랑 신부가 행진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정말 인생샷으로 이쁘게 담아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언제나 행복하고 웃음 가득한 우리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고 응원하며 우리 신랑 신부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자, 고개 반대로 해서 한번 갈게요. 고개 반대로 해서 한번. 더 없죠. 그쵸? 오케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여기 보시고. 오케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서로 한번 마주 보시고요, 두 분. 잠시만요. 하나, 둘, 셋. 아, 괜찮습니다. 전신 아니에요. 네.